영미 고전소설 영문독해 조지 오웰 원작의 Animal Farm 챕터 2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메이저 영감이 죽은 후에 동물들은 반란을 은밀히 준비하는데 가장 똑똑한 돼지들이 지도자 역할을 하면서 동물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아직 반란에 대한 개념이 없는 동물들 때문에 돼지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The pigs had an even harder struggle. 돼지들은 훨씬 더 힘든 싸움을 했습니다. 여기 even은 비교급을 더 강조해주는 말입니다. To counteract the lies. 거짓말에 대응하기 위한 싸움이죠. Put about by Moses. Put about, 소문이나 뉴스를 퍼뜨리는 거예요. Lies와 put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동사 pp 수동태인 거죠. That의 선행사가 the lies니까 퍼뜨려진 소문이에요. 누구에 의해서? By Moses. 모세스에 의해서. 모세스가 퍼뜨리는 소문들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the tame raven은 모세스와 동격입니다. 모세스가 누구냐 하면 길들여진 까마귀라는 얘기죠. 길들여진 까마귀인 모세스가 퍼뜨리는 거짓말에 대응하기 위해서 돼지들은 아주 힘들게 싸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모세스가 나왔고 Who was Mr. Jones's special pet? 이런 내용이 뒤따라왔어요. Who의 선행사는 모세스죠. 여기 pet는 아끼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이 special pet 하니까 특별히 아끼는 동물이에요. 이 소설이 모든 동물을 의인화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과 동물을 막 섞어서 씁니다. Was a spy and a talebearer. 여기서 모세스가 주어고요. Was가 동사죠. 모세스는 첫째, a spy, 첩자예요. 둘째, a talebearer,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존스 씨의 총애를 받으면서 첩자 노릇도 하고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는 위험한 존재예요. But he was also a clever talker. 그러나 그는 똑똑한 달변가이기도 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돼지들은 길들여진 까마귀인 모세스가 퍼뜨리는 거짓말에 대응하기 위해 아주 힘들게 싸웠습니다. 존스 씨의 특별한 총애를 받는 모세스는 첩자이면서 소문을 퍼뜨리는 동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똑똑한 달변가이기도 했습니다. 넘어갑니다. He claimed to know of the existence. 그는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주장을 했어요. Of a mysterious country. 신비로운 나라죠. 그런데 여기 the existence of a mysterious country가 하나입니다. 신비로운 나라의 존재예요. 그걸 지가 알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누가? He, Moses가. 다음에 나오는 called Sugar Candy Mountain. 이 앞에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된 거예요. Sugar Candy Mountain이라고 불리는 신비로운 나라인 거죠. Sugar Candy Mountain을 설탕, 사탕, 산 뭐 이러기도 좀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냥 Sugar Candy 산이라고 그럴게요. To which all animals went. Which가 Sugar Candy 산이니까 to which 하면 Sugar Candy 산으로 all animals went. 모든 동물들이 가요. 여기 to가 went 다음에 있던 거가 앞으로 나온 거죠. 모든 동물들이 Sugar Candy 산으로 갑니다. When they died, 그들이 죽었을 때 그들은 앞에 모든 동물을 받았으니까 Sugar Candy 산은 모든 동물들이 죽으면 가는 산인 거죠. It was situated somewhere up. It는 그 Sugar Candy 산이죠.
Was situated, 위치해 있어요. Somewhere up, 저 위쪽 어딘가에. In the sky, 하늘에. Somewhere up in the sky 하면 저 높은 하늘 어딘가에. A little distance, 조금 떨어진. Beyond the clouds, 구름 너머로. 이 슈가 캔디라는 산은 저 높은 하늘에 구름 너머 약간 떨어진 어딘가에 위치해 있다 이런 얘기예요. Moses said 라고 모제스가 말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는 슈가 캔디 산이라는 신비로운 나라의 존재를 알고 있다고 주장했는데 그의 말은 그 산은 모든 동물들이 죽으면 가는 곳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산은 저 높은 하늘에 구름 너머 약간 떨어진 어딘가에 위치해 있다고 모제스는 말했습니다. 넘어갑니다. In Sugar Candy Mountain, 슈가 캔디 산에서는 It was Sunday 7 days a week. 주 5일째 근무를 하면은 월화수목금 1, 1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산에서는 매일이 일요일이야. 주구장창 놀고 먹는 거죠. Clover was in season. 여기서 클로버는 행운의 상징 클로버가 아니라 토끼가 먹는 토끼풀인데 그 토끼풀이 제철이에요. All the year round. 1년 내내 토끼들의 주식인 토끼풀이 1년 내내 제철인 것처럼 무성하다 이런 얘기죠. And the lump sugar and linseed cake. Lump sugar는 각설탕인데 이 linseed cake가 뭔가 찾아봤더니 아마씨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를 깻묵처럼 만들어서 가축들한테 사료로 준다고 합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나? 어쨌든 뭐 일종의 사료래요. Grew on the hedges, 울타리에서 자라요. 이게 다 모세스가 떠벌리고 다니는 내용이에요. 야, 슈가 캔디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 가면 뭐 이렇고 이렇고 이렇대 이러면서 떠벌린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슈가 캔디 산에서는 매일이 일요일이고 토끼풀은 1년 내내 제철처럼 무성하며 각설탕과 아마씨 사료가 울타리에서 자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넘어가요. The animals hated Moses. 동물들은 모세스를 미워했어요. Because he told tales and did no work. He가 모세스를 가리키면서 주어예요. Told가 첫 번째 동사, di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모세스가 말만 하고 일을 안 해. 그래서 동물들이 얘를 미워한 거예요. But some of them. 그러나 그들 중에 몇몇은, 그들은 동물들이죠. Believed in Sugar Candy Mountain. Believe에 in이 쓰이면 뭐뭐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Sugar Candy Mountain이 있다고 믿는 거죠. And the pigs had to argue very hard. 그래서 돼지들이 had to, have to의 과거죠. Argue, 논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Very hard, 매우 격렬하게. To persuade them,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Them, 그들은 슈가 캔디산의 존재를 믿는 동물들이죠. That there was no such place. That 이하의 내용을 설득하는 거예요. 그런 곳은 없다는 거죠. 까마귀 모제스가 돌아다니면서 하는 얘기가 동물들이 죽으면 가는 신비로운 나라가 있는데 거기 가면 걱정 근심 없이 모든 것이 풍요롭다고 마치 낙원처럼 묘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돼지들은 그런 게 어디냐고, 그런 거 없다고 설득하느라고 애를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공산주의가 종교와 대립하면서 그거를 부정하는 모습을 그린 것 같아요. 정리하겠습니다. 동물들은 모제스가 일은 안 하고 말만 하고 다녀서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몇몇 동물들은 슈가캔디산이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돼지들은 그런 곳은 없다고 그들을 설득하느라고 매우 격렬하게 논쟁을 벌여야만 했습니다.
넘어갑니다. Their most faithful disciples. 돼지들의 가장 충실한 제자는 were the two cart horses. 마차를 끄는 말 두 마리였습니다. 그런데 얘네가 Boxer and Clover. 이름이 박서하고 클로버였었어요. These two had great difficulty. 이 둘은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어요. In thinking anything out. Difficulty 다음에 in이 쓰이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이에요. 뭐 하는 데 있어서 thinking out. 생각해내는 거예요. 그 사이에 anything이 있으니까 무언가를 생각해내는 거죠. For themselves, 스스로. 얘네가 스스로 뭔가를 생각해내는 거는 좀 어려웠단 말이에요. 잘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But having once accepted the pigs. Having이 현재 분사니까 분사 구문이네요. 그런데 가운데 삽입된 once를 빼면 have plus pp 완료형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분사 구문인데 완료형 분사 구문인 거죠. 그럼 완료형 분사 구문은 뭐가 다르냐? 보통의 구문이 동시 상황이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완료형 분사 구문은 동시 상황이 아니고 주절의 시제보다 하나 앞선 시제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럼 먼저 일어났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우리말로 뭐뭐한 후에라고 해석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 문장에서 볼게요. 삽입된 once가 일단이라는 뜻이니까 일단 돼지들을 받아들이고 난 후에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직 안 끝났죠? As their teachers, 선생으로 받아들여요. 돼지들을 일단 선생으로 받아들이고 난 후에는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They absorbed everything. 그들은 모든 것을 흡수했습니다. 그들은 물론 이 두 마리의 말입니다. That they were told. That의 선행사가 everything이고 they were told 수동태예요. 그들이 들은 모든 것이죠. 그들도 역시 두 마리 말이니까 자기네들이 들은 모든 것입니다. 자기네들이 들은 거는 듣는 대로 다 빨아들였다라는 얘기죠. 왜 우리가 잘 배우는 거를 스펀지처럼 빨아들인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입니다. And pass it on. Pass on, 전해주는 겁니다. 그것은 자기네들이 들은 모든 것이고요. 자, 이 문장에서 they가 주어죠. Absorbed가 첫 번째 동사고 passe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들은 거를 빨아들여서 다 전해주는 거예요. To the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한테. By simple arguments, 단순한 논거로, 어렵고 복잡한 게 아니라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쉬운 설명을 하면서 전해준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돼지들의 가장 충실한 제자는 마차를 끄는 말인 박서와 클로버 둘이었습니다. 이 둘은 스스로 뭔가를 생각해내는 건 매우 어려워했지만 돼지들을 일단 선생으로 받아들이고 난 후에는 그들이 들은 것은 모두 빨아들여서 그것을 알기 쉬운 논리로 다른 동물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넘어갈게요. They were unfailing in their attendance. 출석이 한결같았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빠짐없이 출석했다 이런 얘기죠. At the secret meetings. 출석을 한 곳이 비밀회의예요. In the barn, 헛간에서. 비밀회의가 헛간 안에서 열린 겁니다. 그 두 마리의 말이 헛간 안에서 열리는 비밀회의에 빠짐없이 참석을 한 겁니다.
And led the singing of Beasts of England. The singing of Beasts of England는 영국의 동물들이라는 노래를 부르는 거니까 그 노래하는 걸 리드했다는 거는 자기네가 먼저 부르고 다른 동물들을 따라 부르게 했다는 얘기예요. 노래할 때 선창한다고 그러죠. 이 문장의 주어는 맨 앞에 they고요. 옆에 were가 첫 번째 동사, 다음 줄에 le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들이 회의에 빠짐없이 참석해서 노래를 선창을 한 거죠. 다음에 with which the meetings always ended, 여기서 which의 선행사가 Beasts of England라는 노래거든요. 그 노래와 함께 meetings always ended, 모임이 항상 끝이 났습니다. 동물들이 비밀리에 모임을 가졌는데 그 모임은 항상 영국의 동물들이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끝이 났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 두 마리의 말은 헛간에서 열리는 모임에 빠지지 않고 참석했으며 모임이 끝날 때면 항상 부르는 영국의 동물들이란 노래를 선창했습니다. 넘어갑니다. Now, 이제 이래놓고 as it turned out 이런 말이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 Turn out은 밝혀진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그것이 밝혀진 바와 같이 이런 뜻이 되겠죠? 이게 나중에 밝혀진 바와 같이 이런 뜻이 되는 건데요. 결국 나중에 한 일이지만 이런 뜻입니다. 나중에 한 일이지만 the rebellion was achieved. 반란이 이루어졌어요. Much earlier and more easily. 더 빨리 그리고 더 쉽게 than anyone had expected. 여기 than이 나왔는데 앞에 비교급이 나왔죠? 그러면 비교가 earlier than 그리고 more easily than 이렇게 되겠죠. Than 이하가 누구든 기대했던 거니까 누가 보더라도 기대했던 것보다 더 빨리 그리고 쉽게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In past years, 지난 몇 년 동안에 Mr. Jones, 존스 씨는 although a hard master, 여기 although 이하에서 주어 동사가 없지요. Although 다음에 주어 동사 he was가 생략이 된 거예요. 비록 그가 엄한 주인이기는 했지만 had been a capable farmer, 유능한 농장주였습니다. But of late, 그러나 최근 들어서 he had fallen on evil days, 그는 불운을 만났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일이지만 지금 반란은 누가 생각해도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일찍 그리고 더 쉽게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존스 씨는 엄한 주인이었지만 유능한 농장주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그는 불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넘어갈게요. He had become much disheartened. 그는 매우 낙심했습니다. After losing money, 돈을 잃은 후에 in a lawsuit, 소송에서 져서 돈을 물어줬나 봐요. 그래서 매우 낙심을 했다는 겁니다. And had taken to drinking more. 술을 더 마시기 시작했어요. 이 문장의 주어는 맨 앞에 he고요. Had become이 첫 번째 동사고 had taken이 두 번째 동사고입니다. 그가 낙심해서 술을 마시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more than 해서 비교급이 쓰였어요. Than 다음에 주어 없이 대뜸 was가 남았거든요. 물론 was 앞에 뭐가 생략됐다고 생각해서 그걸 찾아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문법보다는 의미로 해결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Good for him, 그에게 알맞다. More than was good for him, 그에게 알맞은 것보다 더 많이. 이렇게 was 앞에 생략된 게 뭔지 안 찾아도 뜻이 통하죠. 미국의 유명한 문법학자 말대로 의미는 법칙에 우선합니다. 그 학자의 이름은 잊어버렸어요. 예스퍼슨인가 촘스키인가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법칙보다 중요한 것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술을 마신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그는 존스 씨죠. 그는 소송에서 져서 돈을 잃은 후에 매우 낙담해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넘어갑니다. For whole days at a time. For a whole day 하면 하루 종일인데 여기 복수가 됐어요. 하루의 일이 아닌 거죠. 뒤에 at a time이 따로따로라는 뜻이거든요. 하루 종일이 따로따로 여러 번이에요. 이거는 다음에 나오는 일을 하루 종일 한 것이 여러 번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He would lounge. Lounge는 축 늘어져서 기댄 건데 조동사 would가 과거에 자주 일어나던 일을 표현해서 뭐뭐 하곤 했었다 이렇게 되잖아요. 앞에 말하고 연결을 해보면 얘가 종종 축 늘어져 있었고 한번 누웠다 하면 하루 종일인데 그게 여러 번 있었다 이런 얘기죠. In his Windsor chair. 윈저 형식의 의자에 축 늘어져 있었던 거예요. In the kitchen, 부엌에서. 자, 여기는 부엌에서 의자에 늘어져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부엌에 있는 의자에 늘어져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해석하든 아무 상관이 없죠. Reading the newspapers. 분사 구문이죠. 동시 상황입니다. 축 늘어져 있으면서 신문을 읽은 거예요. Drinking, 술을 마시면서. 역시 분사 구문이죠. Reading이 첫 번째 분사 구문, drinking이 두 번째예요. And occasionally feeding Moses. 여기 feeding이 세 번째 분사입니다. 모세스한테 먹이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의자에 축 늘어져서 신문 읽고 술 마시고 새한테 모이 주고 이런 일을 했다는 겁니다. Occasionally가 있으니까 가끔씩 먹인 거죠. 그 다음에 on crust of bread soaked in beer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feeding on crust of bread 하면 빵 껍질을 먹인 거고요. bread와 soaked 사이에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으니까 수동의 의미로 맥주에 적셔진 빵 껍질을 먹인 거예요. 각각의 뜻을 세밀하게 뜯어봤으니까 전체 정리할게요. 그는 여러 번 하루 종일 부엌에서 윈저 의자에 축 늘어져 있곤 했는데 그때 그는 신문을 읽고 술을 마시고 가끔은 맥주에 적신 빵 껍질을 까마귀 모세스에게 먹이곤 했습니다. 넘어갑니다. His men were idle and dishonest. 그의 일꾼들은 게으르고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The fields were full of weeds. 밭에는 잡초가 무성했어요. The buildings wanted roofing. 건물들은 지붕 공사가 필요했습니다. 지붕이 엉망이 돼서 물 새고 뭐 난리가 났다는 얘기죠. The hedges were neglected. 울타리는 방치가 됐어요. And the animals were underfed. Underfeed가 먹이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한다는 뜻인데 지금 수동형이죠. 동물들이 먹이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한 겁니다. 이 농장의 주인이 돈을 잃고 낙심해서 술 먹고 빈둥거리니까 이 농장이 엉망이 돼 있더라 이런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그의 일꾼들은 게으르고 부정직했으며 밭에는 잡초가 무성했고 건물은 지붕 보수가 필요했으며 울타리는 방치되었고 동물들은 먹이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